현재 일본에서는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 한국의 KF-21 개발 사업이 마침내 전 세계적으로 큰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며 일본 매체들의 한탄 섞인 보도가 연일 본물을 이루면서 일본 정부의 시름이 나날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더해 일본 매체들은 한국의 전투기 산업이 마침내 일본을 추월할 만큼 세계 최고의 위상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며 이를 매섭게 비판하는 모습마저 보이면서 일본 정부를 더더욱 곤혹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정부가 반도체와 조선산업뿐만 아니라 전투기로 대표되는 방위산업에서도 다각적인 지원은커녕 오히려 미온적인 태도를 일관하면서 끝내 일본의 국력이 한국에 크게 뒤처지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를 반영하듯이 일본의 유명한 출판사로 잘 알려진 슈에이샤는 시월 이십오일자 보도를 통해 한국이 그토록 소원했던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성공적으로 이뤄낸 것과 달리 지난 수십 년 동안 미국에 의존해왔던 일본의 방위산업은 마침내 한국에게 추월당하고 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며 크게 한탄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지난 시월 이십이일까지 한국 최대의 국제항공우주 방위산업 전시회인 서울 아덱스 이천이십삼이 열렸는데 이 자리에서 수많은 언론과 세계 각국의 국방 관계자가 지켜보는 가운데 한국의 국산 초음속 전투기인 KF-21이 첫 공개 비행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원조와 수입에 의존하던 한국이 이제는 최첨단 전투기를 만들어 수출할 정도로 비약적인 도약을 이뤄냈다며 크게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이 매체는 KF-21의 이번 공개 비행 이전에도 이미 한국의 방위산업은 전 세계 각국에서 큰 호평이 이어져 왔던 만큼 KF-21의 성공적인 개발은 어느 정도 예상되어 왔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전 세계 자주포 시장의 절반을 차지하는 케이 나인 자주포와 서방 진영에서 크게 각광받고 있는 흑표전차뿐만 아니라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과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에서 쏟아지는 주문량으로 인해 한국의 방위산업은 그야말로 연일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는 사실을 비춰보더라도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인 KF-21 또한 성공적으로 수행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방위산업 관련 수출액은 약 이조 오천구백억 엔으로 전년보다 두 배 이상 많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 등으로 각국이 방위 강화에 나선 것이 순풍이 됐다.
실제로 이 매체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이 같은 성과를 계속 유지할 경우 오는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세계 점유율 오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는 것도 모자라 미국과 러시아 그리고 프랑스에 이어 세계 사 대 방산강국에 오를 것으로 전망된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매체는 이 중심에 KF-21이 놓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KF-21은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주체가 돼 개발 중인 사 점 오 플러스 세대 전투기다. 그 성능은 사 점 오 세대로 현재 활약하고 있는 이유 개발의 유로파이터 타이푼이나 프랑스의 라팔 등과 맞먹지만 이에 만족하지 않고 조만간 미중러가 보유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발전시키겠다는 목표를 내세우고 있다. 현존하는 한국의 전투기인 에프포 팬텀 투와 에프파이브 이 에프 타이거 투의 후계기체로서 백이십에서 이백오십 기가 생산될 예정이며 개발비 약 팔천이백육십억 엔의 이십 퍼센트는 이천십육 년부터 공동개발에 참여한 인도네시아가 부담하고 그 대가로 개발 종료 후 사십팔 대를 국내에서 생산하기로 했다. 또한 올 오월에는 폴란드가 공동개발에 구월에는 아랍에미리트가 개발자금 분담에 의욕을 보이는 등 세계 각국의 군 고위 관계자와 방위산업 관계자들이 가장 주목하는 기체다.
특히 이 매체는 KF-21의 위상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최근 자사 기자를 서울 아덱스 이천이십삼 방위전시회에 파견했는데 이 자리에서 KF-21이 왜 그토록 전 세계적으로 큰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지 여실히 확인할 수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지난해 시월에 있었던 전시회에서는 KF-21의 제조사가 있는 사천 시험비행장에 KF-21 기체가 전시된 것으로 그쳤는데 이번 전시회에서는 눈앞에서 직접 KF-21이 비행하는 장면이 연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에 비행한 것은 여섯 대 시제기 중 가장 새로운 육 호기이다. 동시에 비행한 에프 이십이 랩터나 에프 십육 파이팅 팰컨의 화려한 비행에 비하면 KF-21은 급선회나 롤 등의 기동만 보였는데 아직 양산체제에 들어가지 않은 점을 감안하면 다소 무난한 비행이었다고 할 수 있다. 다만 군 관계자들이 대부분이어서 관람객들이 KF-21의 비행을 냉정하게 지켜보던 트레이드 데이와 달리 일반 관람객들이 중심인 퍼블릭 데이에서는 자국 국산기 이름이 알려지자 행사장에서 작은 함성이 일거나 비행이 끝난 뒤 박수갈채하는 장면이 보였다.
또한 이 매체는 한국에서 자체 기술로 개발된 KF-21은 그 명성만큼이나 성능적인 측면에서도 위력적인 위용을 자랑한다고 극찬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전장이 십육 점 구 미터에 달하고 전폭과 전고가 각각 십일 점 이 미터와 사 점 칠 미터에 달하는 KF-21은 에프 삼십오와 비슷한 크기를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뒤이어 이 매체는 KF-21의 최대 적재량은 칠천칠백 킬로그램에 달하고 최고 속도는 무려 마하 일 점 팔일에 이른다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KF-21이 한국의 자체 기술로 개발된 만큼 여기에 장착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역시도 한국 기술로 제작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무엇보다 일본 매체는 한국이 KF-21을 성공적으로 개발할 수 있었던 것은 한국 정부가 자주 국방을 위해 국가적인 사활을 걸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어쨌든 한국에 있어서 KF-21은 비원의 국산 전투기다. 김대중 대통령이 자국 전투기 개발 계획을 내놓은 것은 이천일 년이었다. 개발 자금이 부족해 당시 정부 내에서는 전투기를 수입하는 것이 비용이 적게 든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아 프로젝트가 여러 차례 무산될 뻔했다. 다만 전투기 본체와 장비 문제로 오랜 세월 고통받았던 한국으로서는 미국 등에서 수입하는 것만으로는 기체의 블랙박스화가 언제까지나 해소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반론을 봉하고 자국 개발로 크게 방향을 틀었다는 것이다. 그동안 한국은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기술 지원을 받아 사 세대 에프에이 오십이라는 경전투기를 독자 개발하고 수출도 순조롭게 진행되는 등 꾸준히 항공기술을 연마해왔다.
하지만 일본 매체는 한국 정부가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을 위해 고군분투를 펼쳐온 것과 달리 일본 정부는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서기는커녕 오히려 미국에만 의존하는 태도를 오랫동안 견지해오면서 결과적으로 자국의 방위산업이 큰 침체에 빠지는 것도 모자라 향후 생존마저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까지 전개되고 있다고 탄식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한국에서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에 뛰어들 같은 시기에 일본 정부 또한 자체적인 기술로 전투기를 개발하려고 했었지만 결국 의지 부족으로 인해 연거푸 수포로 돌아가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졌다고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당장 오 세대 전투기 사업만 하더라도 일본 정부가 미국과 공동으로 개발한 에프 투 전투기를 뛰어넘어 자체 기술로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결국 얼마 못 가 사업 타당성이 불투명해지자 미국에서 에프 삼십오를 수입하는 촌극을 빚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이천이십 년 말 당시에 일본 총리가 영국과 손잡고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발표했지만 개발 일정이 차일피일 미뤄지게 되면서 결국 KF-21이 양산되는 이천이십오 년보다 무려 십 년이나 늦은 이천삼십오 년에서야 시제품을 생산하게 될지도 모르는 암담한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일본의 현주소를 보면 항공기술은 한국처럼 자국에 의한 끊임없는 개발과 생산 과정을 거쳐야 발전하는 것임을 절감하지 않을 수 없다.
따라서 일본 매체는 자국 정부의 미온적인 태도로 인해 일본의 항공산업이 위태로운 지경에 내몰린 것과 달리 한국 기술진들의 치열한 노력과 자체 기술을 통해 성공적으로 개발된 KF-21은 그동안 미국에 의존해왔던 한국의 전투기 산업이 독자적인 양산 시스템을 갖추는 것뿐만 아니라 귀중한 외화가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는 차원을 넘어 한국을 미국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스텔스 전투기를 수출하는 국가로 변모시키게 될 것이라며 크게 부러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국산 초음속 전투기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가 그 야망 실현의 시금석이 되는 것은 틀림없다. 가까운 장래의 수출 시장을 포함해 한국 보람의 전투기의 동향을 앞으로도 계속 주시해 나가고 싶다.
결국 일본 매체의 이러한 부러움 섞인 반응은 어떤 목표든 끈질긴 집념과 부단한 연구개발을 통해 세계 최고로 올려놓았던 우리의 저력이 전투기 분야에서도 일본을 능가할 만큼 엄청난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음을 매우 사실감 있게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